찬송가 258장입니다. 찬송가 258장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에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4장 1절 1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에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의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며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아멘. 우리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에 거하실 성막을 지으라라고 명하시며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유다 지파의 브살렛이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명하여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서 지혜와 그리고 총명과 그리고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채워 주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 건축이라는 그 거룩한 프로젝트를 위해 평범한 장인이었던 그 브살렛을 부르셨고, 그리고 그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어서 비범한 예술가로 그리고 거룩한 건축가로 세워 주셨습니다. 또한 오홀리압을 비롯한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동역자들을 붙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그 집을 함께 세워가게 하셨습니다. 이 위대한 장인들의 이야기는 비단 과거의 기록으로만 머물지 않습니다. 17세기의 위대한 과학자이자 신학자였던 블레즈 파스칼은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그 능력으로 행하기에 큰 일들을 작은 일처럼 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기에 작은 일들을 큰 일처럼 행하게 하소서.
이 기도는 성막을 짓던 브살렐의 그 마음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그 마음을 이어주는 그런 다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 손에 주어진 일상의 가업들, 그리고 가정에서의 그런 모든 일들, 그리고 직장에서의 작업들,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그 공부, 이 모든 작은 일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행해질 때 그것은 성전을 짓는 것과 같이 위대하고 거룩한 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에 따라 우리의 일상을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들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은 바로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열쇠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의 일부분입니다. 이동하던 광야의 성막 시대를 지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영원히 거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상징으로서 예루살렘의 견고한 성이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의 여러 기구들을 제작하는 장면을 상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기구들은 그냥 단순한 그런 장식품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그리고 깊은 영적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도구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성전 뜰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두 가지 기물이 있습니다. 바로 놋제단과 놋바다입니다. 제가 이게 사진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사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전에 딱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놋바다입니다. 그리고 놋바다 그 뒤쪽에 우편에는 5개, 우편에 5개, 오른편에 5개 놋제단이 이렇게 놋바다처럼 생긴 큰 거 말고 작은 것이 5개, 5개 이렇게 놓여 있었습니다. 이 두 기물은 죄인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두 가지 영적 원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넓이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라고 말합니다. 이 놋 제단은 엄청난 크기를 자랑합니다. 모세의 성막에 있던 제단보다 훨씬 훨씬 높아서 성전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은 물론이고 성전 밖에 있는 사람도 이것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크게 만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크게 그리고 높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은 오직 희생 제물을 통한 속죄에 있음을 모든 백성에게 분명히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제단을 뜻하는 히브리어 미츠베아르라고 쓰는데 이 단어는 죽이다, 희생 제사를 드리다라는 그 뜻의 동사 자바흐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제단은 본질적으로 죽음의 장소이다라는 겁니다. 죄의 대가로 생명이 끊어지는 곳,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심판이 집행되는 그런 자리다라는 겁니다. 노아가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은 직후 가장 먼저 한 일도 바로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린 그런 일을 했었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첫 번째 응답은 바로 이 제단 앞에서 자신의 죄를 대신한 희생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예배였다라는 겁니다. 이 거대한 놋 제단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로마서 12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짐승을 잡아 제단에 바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의 삶 자체를 제물로 드립니다.
마치 토기장이가 흙덩이를 빚어서 자신의 온 마음과 정성을 쏟아 하나님의 그 작품을 만들어내듯이 우리의 일상, 그리고 직장에서의 시간, 가정에서의 섬김, 관계 속에서의 노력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놋 제단 앞에서 드리는 우리의 산 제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2절과 6절은 놋 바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둘을 만들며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6절 말씀에 보면 물두멍 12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놋바다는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기 전에 자신의 몸을 씻는 거대한 물두멍입니다. 짐승의 피를 흘리며 제사를 집행하는 일은 필연적으로 몸을 더럽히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결함이 요구되었고, 그리고 놋바다는 바로 그 정결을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여기서 씻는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단순히 뭐 더러움을 제거하는 그런 행위를 넘어서 예식적인 그러니까 행위를 넘어 예식적인 정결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중요한 영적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속죄의 은혜, 놋제단뿐만 아니라 삶의 성결, 놋바다 또한 힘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거대한 놋바다는 스가랴 13장 1절의 예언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하는 그 말씀을 떠올리게 한다라는 겁니다. 구약의 놋바다가 그림자였다라면 장차 열릴 영원한 정결의 샘에 대한 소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진리는 우리의 일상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땀 흘려 일한 사람이 집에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아마 샤워를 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일 겁니다. 그래야 하루를 마치고 집에 가서 샤워를 하면 그 상쾌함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알게 모르게 죄로 오염된 영혼의 더러움을 매일 씻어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놋바다는 바로 회개의 자리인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 앞에 서서 나를 비추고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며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나의 생각을 정결하게 할 때 우리는 비로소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거룩하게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그 정결의 은혜는 작은 대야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덮고도 남을 만큼 거대하고 깊은 바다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서 특별한 건물로 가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처럼 이제 우리 자신이 바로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언제나 놋제단이 있어야 합니다. 나의 공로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희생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매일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는 놋바다가 그리고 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날마다 주님의 보혈 앞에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으며 정결한 삶을 살고자 하는 그 거룩한 몸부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놋제단과 놋바다가 우리 삶의 중심에 있을 때 우리의 평범한 일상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일상을 거룩한 작품으로 빚어가는 성전의 그 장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는 성전의 장인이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위해 십자가 제단 위에서 영원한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세상 속에서 더러워지는 저희의 심령을 주님의 보혈이라는 은혜의 바다에서 씻어 주옵소서. 저희의 손과 발 그리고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저희의 평범한 일상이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게 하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지혜로 일상을 빚어가는 성전의 장인으로 살아가게 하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일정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